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신학과에 재학 중인 김신영이라고 합니다. 작년 유월부터 수능 전까지 약 오 개월 정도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합격했다는 게 실감이 안 났는데 송도 기숙사에 입사하고 과잠 입은 사람들을 보니까 진짜 내가 연대생이 되었구나 실감이 났던 것 같습니다. 어, 수능 전날에 혹시라도 잠을 못 잘까봐 일부러 평소에 먹던 커피도 안 먹었고 평소에 자던 낮잠도 안 자고 피곤한 상태로 최대한 버텼습니다. 그래서 수능 전날에는 어, 침대에 누웠을 때 바로 잠이 들었고 열두 시에 자서 여섯 시 정도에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수능 며칠 전부터 부모님한테 너무 크게 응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했어서 그냥 간단한 응원 한마디 정도만 듣고 수능장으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생윤 십삼 번 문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그 문제는 생윤 비문학 독해 문제였는데 원래 그런 유형은 읽자마자 바로 풀어야 되고 무조건 맞춰야 되는 유형인데도 몇 번 읽어도 안 풀리고 다시 봐도 계속 안 풀려서 되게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저는 현역 수시러였는데 어, 생기부, 내신 다 챙기면서 최저도 챙겨야 되고 그러면서 또 N수생분들과 같이 싸워야 된다는 게 제일 좀 걱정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현역이니까 조금 더 마음을 편하게 먹으려고 했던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집이랑 가까웠던 게 가장 크게 작용을 했고요. 또 그 담임 선생님 제도로 모든 학생이 빼놓지 않고 다 꼼꼼하게 관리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겨울방학 때도 다른 독학재수 학원을 다녀본 적이 있었는데 상담을 받을 때는 되게 꼼꼼하게 관리를 해줄 것처럼 말을 하고 콘텐츠도 되게 많이 제공을 해줄 것처럼 말을 했는데 막상 다녀보니까 그렇지 않았던 경험이 있거, 있었는데 디랩은 진짜로 콘-, 콘텐츠들도 많이 제공을 해줬고 담임 선생님이 있으니까 관리도 꼼꼼하게 받을 수 있었던 게 특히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학원이 되게 일단 깨끗하다고 느꼈고 저는 그런 꽉 막힌 공부 공간보다는 좀 개방적인 공부 공간을 좋아하는데 디랩의 열람실은 좀 개방적이라고 느껴졌고 또 열람실 이외에도 강의실이나 휴게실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데일리 컨텐츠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은데요. 어, 먼저 영어 단어 콘텐츠 같은 경우에 저는 영어 학원을 안 다녀서 영단어를 매일 보기가 번거로웠는데 디랩의 콘텐츠를 이용해서 매일 영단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알국어 같은 경우에도 이비에스 수록 지문으로 출제된 문제들을 풀면서 단순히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지문을 안 까먹고 잘 기억하고 있는지 리마인드 하기에도 매우 좋았습니다. 같이 응시하는 N수생 그런 분들을 보면서 아, 이럴 때는 저렇게 대처를 하는 거구나 많이 배울 수도 있었고 또 현역이라서 N수생 분들에 비해 그런 수능이나 모의고사 경험이 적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많이 대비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마음가짐에 있어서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 전에는 현역들이 위주로 다니는 독서실을 다니다가 디랩에 오니까 훨씬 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정말 치열하게 사는 N수생 분들을 보면서 아, 내가 저런 분들이랑 같이 수능을 보려면 진짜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 학교를 갔다가 와서 데일리 컨텐츠로 배부된 알국어를 가장 먼저 풀었고요. 그 이후에는 보통 저녁을 먹고 나서, 어, 그날 하루에 해야 되는 과목을 공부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하루에 루틴을 만드는 걸 학기 초부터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내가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학교에 가고 학교에 가서 뭐부터 먼저 공부를 하고 이 시간에는 뭘 공부하고 그리고 몇 시에 잠에 드는지 이런 루틴을 만들어 놓는 게 슬럼프에도 빠지지 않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수시러였기 때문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내신을 매우 열심히 챙겼어야 됐는데요. 그래서 육 평 이후에는 내신에 대한 부담을 조금 덜고 그동안 못하고 미뤘던 정시 공부들을 하나씩 해 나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구월 이후에는 제가 어떤 수시 원서를 써야 되는지 틀이 잡히는 시기니까 전략에 맞춰서 최저를 맞추기 위해서 어떤 과목에 더 집중을 해야 되는지, 어떤 과목은 조금 더 살살 해도 되는지에 맞춰서 필요한 과목들 위주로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수시러였기 때문에 백 일을 남기고도 아직 못 끝낸 이비에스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빠르게 좀 메꿔 나가려고 노력을 했고 또 실모를 푸는 양을 늘리면서 실전 연습을 많이 하려고 했습니다. 수시 원서 쓸 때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진짜 수능 원서를 쓰기 직전까지 내가 이 학교를 쓰는 게 맞는지 이 학과를 쓰는 게 맞는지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었고 또 그런 재수생 분들은 공부만 해도 되는데 나는 지금 이 수능 원서 때문에 공부에도 집중을 못하고 계속 컨설팅 받으면서 여길 쓰는 게 맞는지 아닌지 계속 고민해야 되는 그 상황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냥 과거를 잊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과거에 매여 있는다고 해서 바뀌는 게 없다는 걸 계속 상기시키고 과거는 잊어버리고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어, 저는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을 했는데요. 왜냐하면 화작에 비해서 등급 컷이 낮으니까 더 높은 등급을 받기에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저는 수시러였는데 내신으로 언어와 매체를 선택을 하는 게 더 유리했어서 그 내신에 했던 선택 과목을 수능까지 이어갔습니다. 수학은 확률과 통계를 선택을 했는데요.
어, 제가 문과여서 수학에 크게 힘을 쏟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굳이 좀 난이도가 높은 미적분 선택하기보다는 확률과 통계를 선택을 했습니다. 탐구는 생윤이랑 사회문화를 선택을 했는데요. 어, 사회문화는 진짜 하고 싶고 좋아하고 잘할 수 있어서 선택을 했고, 생윤은 잘할 수 있는 과목은 아니었지만 내신 때 생윤을 했었는데 그 일 학기까지 생윤을 공부하고 이 학기 때 다시 정시로 다른 선택 과목을 공부를 하기가 좀 벅차다고 느껴져서 어쩔 수 없이 생윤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 국어는 일단 비문학은 무조건 양보다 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일주일에 실모를 하나 정도 풀었는데 그때 매일 실모를 풀고 다음 날부터 비문학을 하루에 한 지문씩 분석을 했습니다. 문단별로 주요 내용을 정리를 하고 또 선지별로 모든 근거를 다 지문에서 찾아서 밑줄을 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지문만 봐도 아, 여기서 문제가 출제가 되겠구나 이렇게 감이 와서 비문학의 시간을 줄이는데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어, 수학은 오답을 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 했는데요. 혹시 모르는 문제나 선생님께 질문한 문제는 그냥 설명 듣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넘기지 말고 볼펜으로 깨끗하게 풀이를 정리한 다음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그 문제가 완전히 내 것이 될 때까지 계속 읽어보고 다시 풀어봤습니다. 어, 영어는 우선 영단어 외우는 걸 중시했고, 또 영어 같은 경우에는 유형이 고착화되어 있는 과목이다 보니까 사설까지 또 열심히 풀었던 것 같습니다. 어, 탐구도 내신으로 했던 공부를 많이 수능 때까지 이어갔는데 문제를 풀 때 삼 초라도 어? 이거 뭐지? 싶었던 선지나 보기들이 있으면 다 형광펜으로 밑줄을 쳤습니다. 이후에 따로 노트를 만들어서 형광펜을 쳤던 선지랑 보기들을 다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나중에는 모든 문제를 다 복습하는 게 아니라 형광펜으로 친 문제만 복습을 하면서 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영어가 좀 취약을 했는데요. 어, 취약한 과목일수록 사설이나 그런 기타 콘텐츠에 얽매이려고 하지 말고 일단 영단어에 가장 먼저 집중을 하려고 했고, 또 기출에 가장 먼저 집중을 하려고 했습니다. 삼 개년에서 오 개년 정도 취약한 유형의 기출 문제를 다 뽑아서 분석하면서 유형별로 나만의 풀이법을 정립하려고 했습니다. 어, 저는 수학에서 오답을 한 공부 방법을 제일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는 문제만 계속 풀면서 그 동그라미 맞는 모습을 보면서 좀 실속 없는 쾌락에 빠지기가 쉬운 공-, 과목인데, 그런 과목일수록 내가 모르는 문제에 집중을 하려고 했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틀린 문제들은 다 깔끔하게 풀이를 정리하고 그 문제가 내가 다시 풀 수 있을 정도로 이해가 될 때까지 계속 반복을 시켰습니다. 독학 재수를 하는 고삼이면 이 학원에 다니는 재수생들이 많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재수생분들을 보면서 너무 페이스를 급하게 쫓아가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재수생분들은 두 번째니까 사설 콘텐츠나 그런 문제들도 많이 풀어, 풀 텐데 그런 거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 내가 하는 대로 꾸준히 밀고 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수시 컨설팅이 진짜 원서를 쓸 때 유용하게 작용을 했는데요. 어, 사설 컨설팅 업체에서 나온 선생님이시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들이랑은 다른 시각을 가지고 계셔서 그런 학교 선생님들 외에 다른 시각을 볼 수 있는 게 되게 유용했습니다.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안정적인 카드를 쓰기를 원하시는데 이 사설 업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최저를 더 맞출 수 있, 있으면 더 높고 좀 위험할 수도 있는 선택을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정보들을 얻으려고 하거나 너무 많은 컨설팅을 받으려고 한 게 오히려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크게 도움이 되는 부분도 없었는데 그런 부분에 시간을 쏟느라 수시 원서 접수 기간에 공부도 오히려 좀 더 못했던 것 같고 크게 도움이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탐구 과목 같은 경우에는 듣는 인원수가 적어서 일 등급이 정말 한 명이고 이런 과목들도 있었는데 그런 과목들은 내가 일 등을 해야지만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스트레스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성적이 오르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마음을 많이 비우고 할 수 있는 공부를 최대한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되돌아보니까 선생님도 정답이 아니고 학원 강사도 정답이 아니고 본인이 생각하기에 맞는다고 생각하는 길을 꾸준히 믿고 밀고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